어떤 동아리에서 회장 한 명을 포함한 모든 회원에게 쿠폰을 나누어 주려고 한다. 그러니까 모두 다 줄 건가 보네. 회장이 쿠폰을 13장 받으면 나머지 회원에게, 그럼 이렇게 하자. 나머지 회원, 얘를 그냥 X라고 해봐. 응? 그러면 4장씩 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총 쿠폰 수는 회장이 13장 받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회원은 다 4장씩 주니까 이건 4X지. 그치? 이만큼이 있어. 쿠폰이 정말 지금 이만큼 있는데, 회장이 한 장 이상 5장 미만을 받으면 나머지 회원이 X잖아. 그치? 그러면 나머지 회원은 6장씩 준대. 그러니까 나머지 회원에게 6장 준다는 건 6X야. 그쵸? 그리고 회장이 몇 장 가죠? 한 장 이상. 그럼 이게 총 쿠폰수가 되는 거죠. 쿠폰수, 그치? 쿠폰수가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러면 13 더하기 4x도 우리가 똑같은 쿠폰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둘이 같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나머지 6장을 가졌을 때 회장이 5장을 가지면 이거 미만이야. 그러니까 이 쿠폰은 요거보단 작겠지. 그치? 그래서 이제 요렇게 가지고 2x 넘어가면 12, x는 6 이하. 여기는 2x, 여기는 넘어가면 8, x는 4보다 크다. 그러니까 이 x는 아이고, 4보다는 크고 6 이하가 되는 거야. 이게 x가 나머지 회원이잖아. 나머지 회원. 근데 문제는 회장 한 명을 포함해서니까 여기다가 이게 지금 6명인데 회장 한 명 포함하면 7명이 되겠죠? 이렇게 되겠네.